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장코치입니다. 오늘 함께 알아볼 코인 바로 이 쿼크체인인데요. 이 쿼크체인은 칠월 삼십일부터 시작한 상승 랠리로 육십오 점 사육 퍼센트라는 놀라운 폭등 랠리를 보여주면서 단기간 안에 십육 원대까지 도달했었던 이 쿼크체인입니다. 그 이후 몇 번의 급등세를 보여주긴 했지만 결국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현재 단기적으로 물려 계신 분들, 홀더분들 상당히 실망도 많이 하시고 많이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이제부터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제가 칠월 삼십일일 오늘 급하게 방송을 킨 이유도 이것 때문이었는데요. 제가 특정 구간에서 이 해외 세력들의 진입 시점을 다시 한번 포착에 성공을 했습니다. 이 미친 듯한 폭등 랠리를 보여주는 이 해외 세력들은 항상 특정 패턴을 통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히 들어갔다가 이 목표 가격에 도달하는 순간 바로 빠져버리게 되는데요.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항상 모든 세력들이 이 같은 패턴을 가지고 똑같은 시점에서 진입하는 건 절대 아니고, 이 세력들은 무조건 폭등 랠리를 위해서만 진입하는 것이 아닌 이 폭락 패턴을 보여주기 위해서도 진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저는 직업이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항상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이 차트를 보면서 신규 상장 코인들을 포함한 거의 모든 코인들의 이 상승 패턴과 이 세력들의 진입 시점을 연구하고 정리했는데요. 그리고 결국 오늘 이 쿼크체인, 제가 정리해둔 이 세력들의 진입 패턴이 등장했기 때문에 이번 주 토요일, 그러니까 팔월 이일까지 이 쿼크체인의 가격에 아주 큰 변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만 미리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아까부터 자꾸 패턴이니 세력들이니 뭐 말로만 해가지고 못 믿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은데, 제가 운영 중인 이 텔레그램 방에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게시한 메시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소통방에 나온 메시지 중 일부를 가져왔는데요. 코인 자동 알림이라고 이 제가 직접 개발한 이 코인 에이아이 트레이더 프로그램입니다. 현재 참가자 천 분이 넘게 계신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. 현재 시각 칠월 이십사일 시간 알려주면서 세력들의 움직임이 포착될 때마다 그동안 프로그래밍 딥러닝 에이아이로 수집했던 이 정보들을 통해서 현재 가격 대비 포착 가격과 해당 가격까지 요구되는 시간대, 이 손절 가격까지 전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이후 해당 가격에 도달하는 즉시 이 에이아이가 이렇게 알림 메시지를 보내드리고요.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에 맞춰서 이 매도를 진행해 주시는 분들 팔십사 퍼센트 이상의 구독자분들이 전부 수익을 내고 계신다는 게 이미 증명이 되었습니다. 나머지 십오 퍼센트 가량의 인원들도 사실 잘 따라오기만 하면 되는데, 일부 구독자분들은 이제 욕심에 따라서 아니면 뭐 손실을 복구하자라는 욕심 때문에 이 알림이에 맞춰서 이 매도를 진행하지 않으셨던 분들이 대다수고요. 하지만 제가 개발한 이 코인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여타 프로그램들과 확연하게 차이나는 장점이 하나 있는데 바로 대폭락까지 전부 다 예측을 해준다는 겁니다. 바로 이 카이버 네트워크 현재 가격 팔백오십사 원이지만 포착 가격이 이보다 적은 육백팔 원을 안내하고 있습니다. 옆에 안내 메시지를 보시면 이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 다운이라고 적혀있죠. 이처럼 세력들의 움직임을 포착해 이 폭등 랠리는 물론 이 대폭락까지 잡아버리는 이 코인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지금까지 정확도 구십삼 퍼센트에 육박한 이 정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물론 제가 유튜브를 통해 뭐 해당 프로그램을 판매하거나 뭐 수익을 보려는 목적은 절대 아니고요. 지금 현재 늘어나고 있는 참가자 수 때문에 약 이천 명까지 현재 천사백 분이 넘게 계시니까 대략 오백 분 조금 넘게 남으셨는데 해당 인원들까지는 전부 무료로 해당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시켜드리고자 합니다. 이후 소개시켜드릴 이 안내 영상을 보시고 잘 따라오셔서 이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뭐 어느 특정 사이트 가입을 요구한다든지 아니면 뭐 막대한 금전을 요구한다든지 이런 거 절대 없으니까 혹시라도 제가 그런 요구를 한다면 사측이니까 바로 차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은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, 첫 번째로 공일공 칠칠사오 팔팔일팔 핸드폰에 입력하시고, 두 번째 문자 내용에 히든이나 불장이라고 쓰셔서 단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바로 텔레그램 단톡방 입장에 도와드리고 있는데, 단톡방 입장 후 간단하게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고 바로 무료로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. 절대 금전적으로 하지 않고 제가 따로 개인적으로 메시지를 드리는 경우도 없으니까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이제 저한테 개인적으로 물어보실 수는 있어도 제가 먼저 개인적으로 메시지를 드리는 경우는 없습니다. 이 점 유의해 주시고, 또한 특정 사이트 가입해서 진행해달라 이런 경우도 절대 없고, 만약 이렇게 가입 권유를 하거나 금전을 요구한다면 이 저를 사칭한 스팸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바로 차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지만 텔레그램 설치 후 단톡방 입장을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이 문자로도 안내를 따로 드리고 있는데요. 자, 제가 문자 보낼 때 사용하는 사이트인데요. 이 문자바다는 뭐 네이버에 검색해도 다 나오는 거니까 뭐 조작이다 이렇게 의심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렇게 사비를 들여서 일일이 하나하나 문자 건수 충전해가지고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고, 현재 지금 천백이십칠 분 받아보고 계시네요. 제가 이제 사월 육일 아침 여덟 시 사십칠 분에 보내드렸던 메시지가 지금 뭐 아르고코인 매수가 팔십 원, 손절가 육십 원, 투자 비중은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잡아드렸고, 목표 상승률 보시면 제가 이백오십 퍼센트로 잡아드렸는데, 뭐 아르고코인 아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. 제가 이제 사월 육일부터 이제 폭등 시작해서 사백 퍼센트 넘는 지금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, 제가 안내드렸던 이때 잡으신 분들 현재 뭐 거의 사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 뭐 투자한 금액의 세 배, 네 배는 불어났다고 보면 되겠죠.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이 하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진짜로 어떤 뭐 금전을 요구한다던가 사이트를 가입하다던가 이런 거 절대 없이 바로 문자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문자 한 통 보내는데 뭐 엄청난 돈이나 노력이 필요한 건 아니니까 꼭 문자 보내주시고 제 정보 받아보신 다음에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한 모바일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이제 더보기 눌러주시면은 아래에 해당 링크가 등장하게 되는데, 이 링크 클릭해주시면은 바로 이렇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